장만기 회장님으로부터 이렇게 과분한 소개를 받은 이부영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는 주제는 이 고려인 문화센터 개관을 계기로 해서 과연 연해주라는 곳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 이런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 볼까 합니다. 올해는 러시아 연방공화국과 대한민국이 수교를 시작한 지 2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 해를 맞아서 이렇게 연해주의 고려인 문화센터가 개관이 됐다는 것, 이것은 대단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20주년, 수교 20주년을 기념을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또한 이 고려인 문화센터를 한러 교류, 수교, 한러 한인 이주 140주년 기념관이라는 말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1864년, 그러니까 프랑스, 영국, 러시아가 청나라와 불평등 조약을 맺은 제2차 아편전쟁 이후 청나라와 불평등 조약을 맺었던 1860년 뒤에 러시아는 이 연해주에 코사크 기병, 국경 수비대를 주둔시키는데 이 사람들은 둔전병 체제이기 때문에 식량이고 뭐고 다 자체 해결해야 돼요. 그래서 농사를 지어서 식량도 자기들이 자급자족해야 되니까 우리 한인들, 함경도 쪽에 있는 한인들을 집단 이주하도록 받아들인 거예요. 우리 조선인, 한국인이 해외로 집단 이주한 최초의 지역이 연해주였다는 것을 별로 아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바로 1864년에 시작된 이주 140주년이 되는 해가 2004년이었어요. 그때 이 고려인 문화센터가 착공이 되면서 우리는 그 이름을 한인 이주 140주년 기념관, 다른 이름, 고려인 문화센터의 다른 이름을 그렇게 붙였던 것입니다. 1910년에 우리는 국권을 잃었습니다. 그 전에 1905년에 러일전쟁, 노일전쟁이라고 해요. 그게 끝났죠. 그러자마자 우리는 그 외교권을 박탈당하고 서울에 통감부가 설치돼서 이토 히로부미가 부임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의병전쟁이 일어나고 했을 때 청나라는 청나라 말기가 되면은 만주 쪽으로 이 한인들이 넘어오는 걸 극도로 제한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독립운동을 하려던 사람들이나 의병을 하다가 쫓기던 사람들이 거의 연해주 쪽으로 갔어요. 연해주 쪽. 그래서 1910년 국권을 우리가 상실할 즈음에 이르면은 연해주에 그 유명한 우당 이회영 선생 일가, 그 집은 다섯 형제가 뭐 집이고 뭐고 다 팔아서 솔가를 해서 다 갑니다. 이회영, 이시영 그 가문 아니에요? 이종찬 씨가 그 종손입니다. 그리고 안동의 그 유명한 석주 이상룡 선생, 그 집안도 모두 팔아서 갑니다. 지금도 안동에 가면 임청각이라고 석주 이상룡 선생의 생가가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단재 신채호 선생, 뭐 김동삼 선생, 모든 독립운동가들이 연해주로 다 모입니다. 그때 거기서 뒷바라지를 했던 분이 최재형 선생입니다. 그분은 이 국내에서 노비의 자식으로 태어났다가 일찍 눈을 떠서 연해주로 가서 거기서 선원이 됐어요. 선원. 너무너무 똑똑해서 그분을 그 선장이 키웠어요. 이른 나이에 이 유럽인이 미준이 다 여행하고 돈 버는 참 기업인으로 어려서부터 자라서 거부가 됐어요. 그 당시. 바로 안중근 의사에게 총을 사주고 사격을 연습할 장소를 제공한 분이 최재형 선생이었습니다. 이제 이런 이 각국의 의도가 겉으로 드러나지 않지만 뒤에 숨은 의도들이 충돌하고 있는 현장이 연해주이고 동부시베리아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인류에게 아마 마지막 남아있는 미개발 지역입니다. 시베리아가. 이런 속에서 이 유라시아 고속철도 프로젝트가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그 지도 좀 다시 한번 올려주세요. 유라시아 고속철도라는 거는 이 모스크바와 블라디보스톡 사이의 거리는 9,850km, 거의 1만 킬로에 달합니다. 그리고 유라시아 고속철도라고 하면 모스크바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폴란드의 크라코프를 거쳐서 네덜란드의 로테르담, 파리, 런던까지 이르는 것이 유라시아 고속철도의 개념입니다. 그럴 경우에 이 모스크바로부터 런던까지 한 3,000km를 더 보탠다면은 이 블라디보스톡에서부터 런던 13,000km. 그리고 만약에 TSR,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부산까지 이어진다면 아마 14,000km에 달하는 그것을 유라시아 고속철도라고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현재로선 북한보다도 대한민국이, 한국이 자기들과 연해주 시베리아를 개발하는데 전혀 경계할 바도 없고 정말 마음에 드는 최적의 파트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여러분들 의식 속을 가만히 보세요. 블라디보스톡이 가깝다고 생각됩니까? LA가 가깝다고 생각합니까? 태평양 건너 저기에 있는데도 블라디보스톡보다는 LA가 더 가깝다고 우리 머릿속에는 각인이 돼 있어요. 콤파스로 이렇게 서울에서 콤파스를 놓고 이렇게 그려보면은 비행기 거리 시간이 북경보다도 블라디보스톡이 더 가까워져요. 지금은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잖아요. 블라디보스톡. 동해로 북한 영공을 통과하지 않아야 되니까. 만약에 이게 직선거리로 비행을 한다면 동경, 북경, 여기 가운데 제일 가까운 게 블라디보스톡이에요. 그리고 역사적으로도 아까 쭉 설명드렸듯이 우리와 그런 특수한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러시아로서는 우리와 가장 협력을 하길 바랍니다. 그들은 일본이나 중국에 대한 두려움 대신에 한국, 한국인, 남북이 함께 연해주에 들어오길 바라요. 그래서 우리는 조만간 남북의 화해나 이런 게 이루어질 경우 남북 러시아의 삼각 협력체제, 이제 이런 그 호조건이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의 자본과 기술, 북한의 노동력이 나오는 거는 이 한반도의 화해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땅 자원 제공, 뭐 이런 것이 맞아 들어갈 때 연해주에는 아주 새로운 번영이 기약될 수 있으리라고 보는 겁니다.
연해주와 고려인 그리고 동부 시베리아의 문제 이런 것에 대해서 인간개발연구원 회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기회를 만들어주신 장만기 회장님 그리고 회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면서 제 얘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